부모님 몰래 또 사녹 가요. 근데 나가는 거 들켜서 야구 팝업 간다고 거짓말했어요. 역까지 이십 분이나 걸어가야 해서 일찍 나왔어요. 원래 아침 안 먹는데 사녹 가면 꼭 먹어야 돼요. 샌드위치 먹었어요. 새벽이라 신호등도 꺼져 있었어요. 근데 걸어가면서 살짝 현타 왔어요. 또 사십 분 전에 도착했어요. 제발 경의중앙선 배차 간격 줄였으면 좋겠어요. 다들 출근길 구경하시길래 저도 구경했어요. 닝닝 봤어요. 제베원은 이미 출근했대요. 슬로건 앞은 비슷해요. 아이코닉 응원법은 미리 외워갔어요. 공방 포카는 한빈이 나왔어요. 유진이는 언제쯤 나올까요? 역조공 받았어요. 테레쿠션인데 앞뒤 사진이 달라요. 에그드랍도 줬어요. 어, 본방 들어갈 수 있는 번호인데 그냥 포기하고 집 가서 치킨 먹었어요. 영상으로 보니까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본방 안 간 거 조금 후회됐는데 다시 돌아가도 집에 올 것 같아요. 일곱 시간은 절대 못 기다려요. 저는 러브시크 게임보다 아이코닉이 더 좋아요. 구스범스도 사녹해줬으면 좋겠어요. 앞번호였는데 자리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슬펐어요. 스탠딩 가고 싶어요, 유유. 뮤뱅 다 보고 제로즈랑 닭갈비 먹었어요. 최애 포카 증정식도 하고 밥도 볶아 먹었어요. 카페에 있다가 인가 명단 확인하고 없어서 울었어요. 다음 주는 더 많이 갈 거예요. 그럼 안녕!